알코올성 지방간, 대, 당뇨병, 대사증후군, 또 난포증후군, 이게 비만으로 인해서 생식기 질환도 다 탄수화물 때문에 온다고 얘기를 하네요. 정맥염, 또 심혈관 질환, 고혈압, 고지혈증, 각종 암, 요실금, 관절염, 통풍. 이게 비만이 원인이 안 되는 게 없어요. 지금 우리 현대인이 고통받는 질병 중에. 그러다 보니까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렇게 커요.
사도.
이십일 년도에 사조 원이었는데 이십육 년, 단지 오 년 만에 육조 원가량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예상, 어.
비만 치료제 시장이. 그래가지고 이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의조, 의지 부족이라고 이렇게 설문조사에서 나왔는데 이거 아니잖아요. 의지도 사실은 지배받잖아요.
음.
어디에서 지배받아요?
뇌에서.
뇌는 어디에 지배를 받아요?
장.
그렇죠. 결국은 그래서 장을 다스리지 못하면 뇌가 다스려지지 않고 뇌가 다스려지지 않으면 의지, 이게 어디서 나와요?
장하고 알고.
호르몬에서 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호르몬 공부했잖아요. 지난번에. 그걸 명확히 기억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너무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이 의지 때문이긴 한데 그 의지가 호르몬의 지배를 받고 호르몬은 뇌에서, 그쵸? 연수라는 뇌에서 지배를 받고 있고 이 뇌가 또 어디에 지배를 받는다? 장의 지배를 받는다. 그래서 이 위장관을 건강하게 만들지 않으면 뇌, 의지도 다스릴 수 없다. 살 빼는 비만약들 엄청 나오고 있는데 계속 토하고 안 좋고 부작용이 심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피엠에서 정말 게임 체인저라는 제품이 나오잖아요. 아, 보고 갈까요, 영상?
네.
아, 이건 저기네. 유튜브가 또 이게 프리미엄이 아니다 보니까 아, 이제 이럴 수가. 통과하겠습니다.
네.
제가 프리미엄을 끊었더니 광고가 나오네. <laughs> 탑쉐이프.
음.
제가 이거 받았습니다.
와.
포커스 그룹에서 내일 모레 월요일부터 지금 출발해요.
음. 음.
우리나라 지금 피엠 코리아에서 어마무시한 결단을 했어요.
음.
오백 명을 포커스 그룹으로 선정을 해서 각 일 인당 두 개씩 이십사만 원 상당의 제품을.
음. 음. 음.
그럼 높은 사람만 주는 거예요?
음.
아니에요. 높은 사람만 만 아니고요. 지난번에 우리 뭐 했죠?
음.
뭐 했죠?
몰라요.
아, 챌린지 하나 했잖아요.
아, 저거 했어요?
그거 챌린지 완주한 사람 다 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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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줬어요. 피에이 때 오프라인으로 갔던 분들 중에 설문조사 참여하신 분들한테도 기회 줬어요.
뭐, 음, 못 가니까 뭐. 어, 못 자.
기회 지금 다 못 잡았죠? 왜 못 잡고 그래요? 열심히 잡으셔야지.
빨리 잡으면.
가야 잘 못 친다.
그래서 혁명적 제품으로 영양보충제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사업자들에게 새로운 기, 기회인데 제, 잠재력을 가진 제품이 나왔습니다.
당뇨 주지가 않잖아요. 그치.
그래서 전 세계 칠백만 정도로 참가된 포커스 그룹의 결과 팔십칠 퍼센트가 식욕 감퇴를 경험했다. 그러니까 사실은 식욕 감퇴를 통, 그러니까 이게 먹고 싶은 의욕이 안 나서 안 먹을 수 있도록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지엘피 원이라는 호르몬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우리 장에서 나온 호르몬이 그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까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 시스템이 고장나면 계속 먹게 되는 거예요.
음.
먹지 않으면 불행하다고 생각해. 장에 세로토닌이 구십 퍼센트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먹어서 행복한 행복지수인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나온다는 게 맞는 거야. 먹고 나면 행복해.
너무 행복해.
그 말이 맞는 거예요.
맞아. 너무 행복해.
구십 퍼센트 세로토닌이 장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 시스템이 망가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렐린과 렙틴. 그렐린과 렙틴 호르몬이 망가지니까 먹어야 될 때와 멈춰야 될 때 조절이 자연스럽게 안 되고 몸에 계속 과부하를 주고 있는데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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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먹어 호르몬이 고장난 거예요.
음.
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호르몬이 고장이 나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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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몬만 계속 폭증하는 거예요.
계속 얘가 시키.
그래서 조절이 안 된다는 거죠. 손태수 피네 박사님이 엄청 날씬해지셨네.
음.
탑세이프가 지원하는 방법은 이건 회사에서 나온 설명 그대로 영문 번역한 거예요. 지속적 포만감을 주어서 호르몬 분비를 줄입니다. 그러니까 포만감을 방해하는 호르몬의 분비를 줄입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백 퍼센트가 폭식 욕구 감소를 경험했다고 백 퍼센트가.
목까지.
그러니까 사실은 그 습관적으로 사실 초반에는 좀 다스리려고 노력은 해야 될 건 해야 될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모든 것이 싹 바뀌지는 않을 테니까. 근데 점차적으로 약 삼 주 정도 지나면 안정화 단계에 이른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노력을 하면 계속 이게 어떻게 먹는 거냐면 어, 하루에 두 번 먹고 세 캡슐씩 먹, 캡슐로 돼 있어요.
네.
세 캡슐씩 먹는데 이게, 어, 식사 전 한두 시간 전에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하고 함께 먹으래요.
음.
그래서 알람을 꼭 맞추래요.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으면 오늘 하루에 알람을 맞춰서 한 시간 전에는 반드시 섭취할 수 있도록 물 이백오십 밀리그램과 그렇게 먹도록 돼 있어요.
음. 아. 음.
그래서 성분도 공개가 됐어요. 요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대요. 여주 추출물이 들어있다는 게 신기해요.
음.
이게 사실은 당뇨에 좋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 탑세이프를 통해서 건강을 시스템을 회복시켜 놓으면 사실은 대사 관련으로 시스템이 다 복구가 되어진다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당, 당. 여유, 요.
여기 있는 제품들이 그, 아니, 여, 그 추출물들이 그래요. 민들레 추출물까지 들어갔죠 지금?
그래서 보면 예, 이게 성분, 아연, 생강, 그린마테, 비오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민들레, 칼슘, 쇠비름 추출물.
세 개 종류.
섭취 방법은, 아, 이거는 이제 포커스 그룹, 포커스 그룹에서 안내한 거예요. 이 하루 이 회, 일 회 삼 캡슐씩. 아, 그러니까 아침하고 점심 사이에 한 번, 오후하고 저녁 사이에 한 번, 이렇게 먹기를 권장하더라고요.
아침. 아,
왜냐면 우리가 아침은 가볍게 먹으니까.
그다음에 시간, 몇 시간 전에.
그 다음에 저탄수 식이섬유 포함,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된 음, 음식을 먹을 것을 권장하고 음주를 좀 절제해 줄 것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고
그래서 보면 과학으로 입증된 결과를 가진 세계 최초의 제품, 포만감을 높이고 폭식 욕구를 줄이며 지속적으로 이상적인 체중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지속적으로
정말 어마무시한 제품이 나왔어요. 유월달 출시됩니다. 포커스 그룹이 출발했기 때문에 제품 통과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건 지난번에 공개했던 내용이에요. 피트라인 쓰리업 캠페인을 진행을 하겠다. 어, 디드링크를 통해서 웜업, 준비기간이란 얘기예요. 몸을 그냥 막 무조건 이렇게, 어, 굶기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준비기간. 그 준비기간이 뭐라냐면 디톡하겠다는 거예요. 디드링크가 디톡스 드링크의 약자입니다. 디톡스, 장간 신장을 디톡하신다고 보면 돼요. 디톡스를 하고 그 다음에 건강한 하루 프로그램을 줘서 탑세이프로 유지하게 만든다 이거예요.
같이.
근데 이렇게 들어간대요. 십사 일간 디드링크를 이렇게 먹어요. 그럼 아침은 가볍게 뭐 과일이나 채소 이렇게 같이 샐러드류 먹어도 되는데 부담 없는 파워 칵테일 요거트 드링크, 요거트 드링크를 추천한대요. 그리고 나면 이 사이에 식사 한두 시간 전에 세 캡슐의 탑세이프를 먹고 점심 활력을 주는 영양만점 메뉴를 먹으래요.
알려주는 다음 때.
뭐 이때는 자유롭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오후 시간에 어, 액티바이즈나 미노겐을 통해서 에너지를 좀 보강을 하고 저녁 식사 전에 세 캡슐을 다시 탑세이프를 먹고 그 다음에 저녁을 먹어요. 근데 이제 체중을 좀 빨리 줄이고 싶다 그러면 저녁을 피엠 식사로 대체하면 좋죠. 그래서 제가 프로쉐이프도 좀 갖고 와봤어요. 좀 설명을 많이 안 했었잖아요.
아,
좀 가볼게요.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이 제품들만 지금 제가 슬라이드를 갖고 왔습니다. 이제 먼저 이제 디톡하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독소 설명을 꼭 해야겠더라고요. 어, 공기도 오염돼 있고 우리 환경 호르몬, 우리가 먹는 그 물병 있죠.
음, 왜?
플라스틱 물병에 미세 플라스틱 그렇게 많대요.
플라스틱.
그래서 안 먹을 수는 없지만 내가 물을 계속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이렇게 따고 나면 좀 따라버리래요. 미세 플라스틱은 굉장히 가벼워서 위에 떠 있으니까 조금 일부 따라버리고 그리고 마시라고 권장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다 플라스틱 용기는 다 어쩔 수가 없어요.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밖에. 식품 첨가물 어마무시하죠. 정말 이 오 킬로가 나오잖아요. 일 년간 합산해보면 우리가 먹은 식품 첨가물이 중금속.
중,
아, 우리 일상에서 중금속이 안 나올 수가 없죠. 이게 다 나와요.
<laughs> 기구에서. 그다음에 스트레스. 이 모든 것보다 막강한 게 스트레스죠. 스트레스는 정말 만병의 근원입니다.
대한민국
그런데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영양소를 넣어서 독소를 빼고 에너지를 넣어줘야 된다.
팔도 정서
이런 거고요. 신체 해독의 필요성. 제일 먼저요. 우리가 그 독소가 쌓이면 피곤해요. 그래서 만성 피로가 있는 분은요, 다른 무엇보다도 디톡을 해야 돼요. 그리고 피부 트러블, 이것도 독소가 많으면 당연히 올라와. 왜냐면 우리 간이, 피부도 근육, 피부, 눈, 간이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독소가 많으면 피부 트러블 당연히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간이 좋아질 때 나오는 호전 반응 중에 가려움증이 그래서 많은 거예요. 피부로 뚫고 나오는 독소들이 많다 보니까. 소화장애, 장건강, 소화 안 돼요. 독소가 많아지면. 면역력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몇 명 아니지만 코로나 걸려 누워있는 사람도 있어요. 저희 학교에도 지금 나와가지고 <laughs> 아직도 코로나가 있구나 그랬어요. 이번 주에. 호르몬 불균형이 되면서 우리가 정상적인 그 왜 사람이 당연히 누려야 될 그런 생활이 안 돼요. 호르몬이 불균형이 되면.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내 멘탈이 관리가 안 돼요. 너무 짜증이 많이 올라오고 신경질 나고 이런 거 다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져서 그런 거거든요. 간, 신장 기능 저하 마지막으로. 그래서 신체 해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지난번에 인체 설명할 때 인체 설명할 때 이 림프 얘기 했었잖아요. 우리가 피, 혈액순환은 많이 강조하는데 림프를 자꾸 놓치는데 세포에서 노폐물이 어디로 나와요? 림프로 나와요.
림프.
그래서 우리 림프는 전신에 혈액만큼 퍼져 있어요. 우리 세포 세포에서 다 독소를 배출하고 있으니까 그 노폐물이 어디로 나온다? 림프로 나온다. 그럼 그 림프액은 무슨 물이에요? 찌꺼기 물이잖아요.
찌꺼기 노폐물.
찌꺼기 물. 그러니 얘를 정화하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다? 면역 요소가 림프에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면역 세포도 그렇고. 그 노폐물 덩어리가 우리 몸을 망가뜨리면 안 되니까, 안 되니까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면역 세포 기능이 림프에 쫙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림프가 너무 지저분해져 버리면 뭔, 무슨 결과가 와요? 면역력 저하가 반드시 따라옵니다. 신진대사 과정 발생 중에 세포의 속 노폐물이 림프액으로 나와서 이게 어디로 간대요? 간으로 가고 신장으로 가서 해독되는 거예요.
간, 신장.
해독을 반드시 거쳐야 다시 또 돌아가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세포 속에서 나온 독소가 해독기관인 장, 간, 신장, 장으로 가서 해독이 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수용성 성분은 소변으로, 지용성 성분은 담즙을 통해서 장으로 나와서 대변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간의 주요 기능을 볼게요. 해독작용, 대사조절. 대사조절에서 에너지 생성 및 저장을 여기서 해요. 담즙 생성. 뭐 때문에?
생수 지방.
지방 영양소 소화에 필요, 필연적이에요.
지방 지용성
그리고 면역 기능과 항산화 작용. 이런 것들이 간에서 이루어, 간에서는 약 오백여 가지 화학작용이 일어난대요. 어마무시하죠. 간을 통한 해독, 독소 변환, 지용성 독소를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수분해를 거쳐서 수용화시켜야 돼요. 수용화. 수용화시켜서 수용화된 애는 신장 소변으로 통해 배출하고 지용성 독소는 담즙을 통해서 장으로 배출하고 이렇게 해서 나가줘야 돼요. 나가줘야 되는데
못 나.
가면 변비
못 나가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몸에 쌓이는 거지.
<laughs> 역류해요.
연기.
그래서 신장으로 치고 간을 다시 치고 역류가 되는 거예요.
간으로
그럼 역류되면 걔는 또 받았잖아요. 그럼 그걸 또 해독해요. 근데 또 나가는 길이 막혀 있어요. 그럼 또 역류해요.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만성 피로 증후군이 되면서 이제 면역력 저하가 오면서 자가면역 질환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 지금 굉장히 자가면역 질환이 많아졌잖아요. 어, 우울증도 일종의 그거예요. 자가면역 질환이 많아진 분들이 해결해야 될 게 뭐냐면 장이에요, 장. 장이 해결이 안 되면 간도 신장도 해결이 안 납니다. 배출 기관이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장 건강 관리. 배출이 원활해야 해독 효과가 극대화된다. 이렇게. 근데 이제 성분들 봐봐요. 해독력 강화를 위해서 필요한 성분. 이게 다 어디 들어있어요?
파워 칵테일.
도 들어있지만 디드링크에 강력하게 들어있어요.
제일
파워 칵테일에 들어있는 거 맞아요. 그래서 파워 칵테일 드시면 간 수치가 좋아지는 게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자, 보면 강황, 브로콜리, 아티초크, 몰리브덴, 사과, 식이섬유, 홍삼 추출물. 홍삼이 이제 계속 들어가기 시작하고 연구가 이제는 안정화됐다는 얘기예요. 피엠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리 좋다 해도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영양소들은 아직 투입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안전이 확인이 되고 나면 이제 필요한 곳에 넣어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제품들이. 셀레늄, 아연, 밀크시슬, 스피루리나까지 들어있네요. 이게 아주 좋은 건 줄 알죠? 아시죠? 스피루리나와 클로렐라.
스피를.
예, 들어있어요.
제가 거시기.
디드링크 관련 질문. 자, 디드링크와 비타민C, B군 섭취 조합 같이 드시면 좋아요. 그런데 이런 거 보세요. 유산균과 식이섬유 섭취를 같이 하길 권장해요. 왜 그래요? 장을 도와줘야 이거 간 해독이 효과가 있어지니까.
장을
여긴 단백질 섭취를 또 추천해요. 왜 그래요? 간에서 단백질이 있어야 지용성 영양소를 수용화시키는데 얘가 필수적이에요. 그러니까 단백질을 잘 드시지 않으면 이 디톡도 잘 안 되고 또 효소나 호르몬도 안 만들어지고 세포 유지가 안 돼요. 그러면서 여기 뭐예요? 수분 섭취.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수면이 들어가줘야 돼요.
열 시부터 두 시 사이가 간이 제일 활동을 많이 한대요.
음,
내가 쉬어줘야 간이 혼자 열심히 일해요. 근데 그러려면 저녁 늦게까지 먹는 거 금지예요.
음,
만약에 내가 열 시부터 간이 해독 시작했는데 내가 열 시에 밥을 먹었어.
음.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또 일을 해야 돼.
간으로 갈 효소가 없어요. 위 대사 효소가 간으로 못 가고 효소는 대사 효소와 소화 효소가 얘가 기능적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잠을 자고 간이 일해야 될 때 밥을 먹음으로 해서 대사 효소로 가서 간을 도와줘야 될 효소가 위로 가서 뭘 해야 돼?
소화, 소화를
소화를 시켜줘야 돼. 그러니까 그때 간은 뭔 일이 벌어져요? 어제도 해독이 안 됐는데 오늘도 해독이 안 돼.
쌓여.
그럼 어떻게 돼요?
과부하,
힘들어.
그냥 쓰레기를 끌어안고 계속 있는 거예요.
과부하, 과부하.
다음날도. 해독하는 그 시간에 해독이 안 되면.
음,
정말 제일 안 좋은 게 야식이래요.
음, 맞아요.
저도요. 그래서 저녁 늦게 먹고 싶으면요. 네 몸에 지금 너무 그러면 내가 자학을 하는 거잖아요.
음,
내가 먹음으로써 잠깐 잠깐 위로하려고 먹었다가 내 몸 전체를 자학하는 게 되니까 내가 이렇게 가학적 행동을 하면 안 되지.
음, 음, 맞아.
내 위를 돕고 내 장을 돕고 내 간을 도와야지.
음.
그래서 내가 내일 아침에 상쾌하게 살아 일어나야지. 난 각오로 꾹 참고 자요.
와.
<laughs>
<laughs>